그니까 그 참월님도 세 번이면 살인을 면한다는데 같은 덱으로 세 번 찍는 건 좀 그렇지 않나? 그건 살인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에도 갤럭시 덱으로 그냥
왜, 왜 이렇게 안 되지?
덱과의 교감이 부족해서 그래. 좋았어. 선홍을 정해보자고. 운명의 다이스 롤 사! 다이스 롤
이!
오.
아, 이런.
내가 먼저 할게.
신데이루. 신데이루.
<laughs> 덱에서 협박하면 어떡해. <laughs> 좋았어. 러쉬 듀얼이다.
러쉬 듀얼!
턴 드로우! 나는 갤럭시카 대자뷰를 공격 표시로 소환! 효과 발동! 상대 라이프가 사천 이상일 경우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발동한다. 백 밀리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비속성 갤럭시족이면 특수 소환할 수 있지만 아니니까 어, 아쉽게 된 거고. 트렌잠 제라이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고 그대로 바로 제물로 바쳐서 나서더라! 갤럭티카 타블라라사 공격력 천오백! 이게 공격력이 왜 이래? 리버스 카드 두 장을 세트하고 차례를 넘기겠어!
내 턴, 러쉬 드로우!
어우, 시작부터 저렇게 빠른 소환을. 천사백, 천백, 사백. 아, 뭐야!
두 장을.
있으면서 뭐 이게 아쉬운 척을 하고 있어.
마법카드. 야수전사전사.
아하.
뭐 갖고 오는 거지?
음, 수비 표시로 살리는 게. 그래서요? 아, 그냥 수비로 내놓은 거야.
이, 이거 얼마라고?
천오백.
천오백?
음.
공격하고 데빌콩으로 하고 수기계 모토 울프로 천사백으로 다이렉트로 그냥
칠백 데미지. 어. <laughs> 짜! 아니, 왜 켄시로가 안 하고 옆에 있는 그, 어?
북두, 북두 신겐
아, 신개. <laughs> 내 턴! 러쉬 들어오다! 음, 리-, 몬스터 한 장을 수비 표시로 세트하고 두 장을 세트. 그리고 세털라이트 페가수스 공격 표시로 소환, 공격력 천삼백. 리버스 카드를 세트하고 천삼백으로 자이로 자카를 죽여놓겠어. 차례를 넘긴다.
러쉬 드로우
아, 비스트 기아월드.
그 기아 월. 그 다음에
왜
기아월드지 근데.
그것까지 내가
아하.
못 살아서 그러나? 못 먹어서?
아, 기아.
응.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북두신권 약간 그런 스토리잖아.
그러면은.
비스트 기아면은 야수 기아월 세계임?
음
뭐 말도 안 되는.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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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음. 잠깐만, 구백이 아니잖아. 천이백 데미지네. 얘는 얼마야? 천칠백? 오백?
천오백.
천오백? 천이백. 아, 이런.
오, 다행이다.
원래 안 닿는 건데. 엔드인가요?
턴 엔드.
러쉬 드로우. 오씨, 큰일 날 뻔했다. 자이언트 바이로즈를 공격 표시로 소환.
큰일 났어 했는데.
마법카드 유니바스톤 활동. 나는 세기말 수기계 비스트 기아월드를 파괴하겠어. 저 덱의 핵심이 되는 카드를 빨리 죽이는 게 낫겠지.
아,
나는 트윈 쿨스타를 일반 소환. 트윈 쿨스타 효과 발동. 백미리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갤럭시족이 아니기 때문에 제물 두 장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슬프군요. 나는 두 장을 제물로 바쳐서 어드밴스 소환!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나타나라! 그레이스톰 레버리!
이천오백,
이천오백. 하지만 가공할 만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카드지. 리버스 카드 한 장을 뒤집고 레버리 효과 발동! 방금 뒤집었던 리버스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공격력을 오백 포인트 상승시킨다. 공격력 삼천으로 데빌콩을 공격!
삼천.
아싸! Turn end다. 북두신권 따위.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러쉬 드로우.
이천오백이다. 아이 뭐야 또 있어? <laughs> 아니?
사이더 폭스 하나 나와주시고
아, 박스! 박스 나왔나?
빠기도그 하고 그 다음에 천사의 자비를 한번 쓰겠어.
헉. 에 레전드 카드. 세 장을 드로우하고 두 장을 버린다.
오,
패는 고쳐졌을까?
수기계 사이드 페넥.
오케이.
이것도 효과가 있네. 잘 쓰네.
<laughs> 효과가 있는 걸 모르냐고 왜?
몰랐어. 처음 알, 처음 알았네.
효과, 효과 몬스터가 써있는데.
처음 알았네.
<laughs> 지금까지 걔 하그 몬스터 지고 버렸던 거냐고.
어, 가게.
어? 라이가온을 버리네? 아 뭐야. <laughs> 상금이 또 있어? 뭐야 두 장이야 라이가온이? 사이드 페넥까지?
그러면 이걸로
음. 음. 이천육백이야.
공격,
죽어요.
공격, 공격. 따닥!
이천, 이천칠백? 사천! 와! 어우, 씨, 너무 아픈데? 엔드인가요?
Turn end.
Rush draw!
효과가 끝까지 가야 되는데.
아, 신대 이루. <laughs> 아, 되게 협박한 거였지, 방금. 덱은 유대감이 아니라 협박으로 이루어지는 거였냐고. 나는 패에서 섀도우 센티넬과 브라이트 센티넬을 소환하고 두 장을 제물로 바쳐서 나타나라! 버니싱 헬레이컬라이저! 효과 발동! 내 패가 두 장 이하일 경우 내 묘지에 있는 몬스터 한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발동한다. 난 이 효과로 트윈 쿨스타를 덱으로 되돌리겠어. 이 카드의 공격은 턴 종료 시까지 이백 포인트 올린다. 즉 이천육백! 그리고 자신 또는 상대 필드에 마법카드, 앞면 표시 마법카드, 즉 필드 마법카드가 있을 경우 한 장을 추가로 드로우할 수 있지. 비스트 기아의 월드 효과를 내가 이용해주겠어. 드로우! 썩 좋진 않다.
조용, 조용하군.
나는 리버스 카드 세트하고 몬스터 한 장을 뒷면 표시로 세트. 헬리오컬라이저로 사이드 페렉을 공격! 삼백 데미지다. Turn end다. 아, 라이프 육백밖에 안 남았는데.
야수의 경로.
아, 세 개 중에.
다 해. 야생경류 세 장이야.
아, 뭐라고? <laughs> 뭐라고?
<laughs> 야생경류 세 장이야.
트렌잠 얼라이브, 갤럭시 포스, 아, 이거, 이거 썼어야 되는 건, 아, 잠깐만, 저게 말이 되냐고. 뭔 야생형으로 세 장씩이나 잡거든요.
이걸로 공격하고, 이것도 공격, 공격하고, 응, 공격하고.
아, 예. 이백 데미지. 어우씨. 라이프 사백밖에 안 남았다. 어, 라이카.
Turn end.
Rush draw. 트렌잠 클레이나를 소환. 클라인의 효과 내 필드에 이 카드 위에 몬스터가 없을 경우 일반 몬스터 비속성 갤럭시족을 하나 갖고 올 수 있다. 브라이트 센티넬을 가져오지. 인터스텔라임을 공격 표시로 소환하고 두 장을 제물로 바쳐서 나타나라! 트렌잠 라이나크 오버라이트! 공격력 이천오백! 이어서 효과 발동! 백미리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발동한다. 이 카드의 공격력은 턴 종료 시까지 오백 포인트 올린다. 리버스 카드 두 장을 뒤집어두고 장착 마법 카드 갤럭티카 에더 게틀링을 오버라이트에게 장착! 공격력 삼천이백! 삼천이백인 상태로 글라이더 폭스를 공격!
아, 아픈데.
Turn end. 나, 나보다 라이프 오천이나 많은 주제에 무슨 배부른 소리를 하고.
Rush draw.
이천.
공격 포인트.
아, 네. 이러면 천팔백이야, 수비력은.
불굴의 세기말 야수전사.
라이프 천 까고 묘지에서 살리는 거야.
뭘 살릴까?
살릴 거 많잖아. 내가 한두 장 파괴한 게 아닐 텐데. 내 라이프 사백을 전부 깎아낼 수, 어, 뭐야 저거. <laughs> 뭔가 강해 보이는 녀석이 나왔다. 라이가온 두 개?
라이가는 두 개인데. 음, 머리 아파.
둘 다 이천육백? 그래서요?
됐고, 음, 공격? 공격.
오케이.
라이가온 킥!
<laughs> 아니, 이런 무시무시한 차 타고 있는 애한테 킥이라고? 엔드인가요?
Turn end.
Rush draw. 나는 코스모 프로젝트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고 두 장의 몬스터를 제물로 바쳐서 나타나라! 엑스트라 플로러! 엑스트라 플로러의 효과 발동! 덱 메인에서 카드를 두 장 묘지로 보내고 발동한다. 이 카드의 공격은 턴 종료 시에 삼백 포인트 올린다. 즉 공격이 이천육백! 몬스터 한 장을 뒷면 수입 시로 세트하고 리버스 카드를 세트! 이천육백으로 라이간과 자폭하겠어!
수기계 수집권.
아, 수입 표시 된다. Turn end!
내 턴. Rush draw!
드로우.
한 번만 삐끗해도 죽는다.
세기말에 기아 월드를 버리고 다시 한번 기아 월드를 쓰고
예? 아, 기, 기아 기아 월드.
그다음에 불굴의 세기말 야수전사를 해서
천 깐, 또 천을 깐다고?
어, 막가
오케이.
남는 게 어,
남는 라이프야? 그러다가, 그러다 확 깐다.
그라이드 폭스.
이천칠백이네.
음.
자, 이제 관통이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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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잠깐만. 얘부터 죽고, 얘 죽고, 이 순간 함정카드 리콤비네이션 갤럭티카를 발동!
응, 응, 어.
내 묘지 일반 몬스터 갤럭시 쪽 한 장을 앞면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나는 코스모 타이탄을 공격 표시로 소환! 공격력 이천삼백!
이천칠백이잖아.
사백이네.
응.
아, 죽네. 아!
나이스.
아!
딱이네.
그지. 난 이미 죽어있다.
응.
난 이미 죽어있다. 아이. 오늘의 최강 카드.
신대이루.
여러분, 덱에다가 협박을 하십시오. 그럼 덱이 좋아집니다. <laughs> 오늘의 최강 카드는 뭘까? 최강 카드.
최강 카드?
음.
최강 카드는 이게 비스타 기아 월드지.
비스트 기아 월드.
<laughs>
세기말수기의 비스트, 오늘의 최강 카드는 세기말수기의 비스트 기아 월드 필드 마법 카드고, 무려 야수전사족의 공격력을 삼백 포인트 올려주고 특정 종족의 공격력을 낮추는 카드입니다. 야수전사 덱에서는 파워 올리는데 필수적으로 들리는 카드고, 옛날에는 기계 덱에서도 자주 썼어요.
어디 갔어?
여러분들도 야수전사족 세기말의 로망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비스트 기아 월드를 주축으로 한 덱을 짜보시길 바랍니다. 아, 재밌었다. Good duel! 지지.